자, 오늘은 알루미늄 슬로터. 자, 오늘은 여기 슬로터 이렇게 꺾여 가지고 마감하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한번 해드릴게요. 캐나다에서는 이 베이스 타일 붙이고 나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감을 하더라고요. 이렇게. 자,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이렇게 했으면 우선 여기를 직각으로 만듭니다. 이렇게 만들겠죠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45도로, 근데 저는 45도보다는 조금 더 벌려요. 이렇게 해가지고 날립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보면 오돌토돌한 데 있죠. 여기도 갈아내야 돼요. 여기도. 그래가지고 이제 꺾는 거죠. 이렇게. 자, 이렇게 갈렸죠? 끝에만, 표면만 살짝 갈려야 돼요. 지금 보면은 45도 이상 됐으니까 이렇게 대고서 살짝, 갑자기 이렇게 해주면 안 되고요. 별 받았을 때 슬슬 천천히 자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렇게 문틀에 딱 잡히면 이렇게 딱 가겠죠. 이렇게 해서 그라우트를 안에 넣는 겁니다. 이렇게 보셨죠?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이게 알루미늄이라 몇 번 이렇게 해버리면 이렇게 끊어집니다. 그러니까 한 번에 자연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천천히 해가지고 잡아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다시 해야 돼. 이렇게 끊어져 가지고. 끝!